지난해 1인당 쌀 소비량이 역대 최저 기록을 또 갈아치웠는데요. 해마다 줄어드는 쌀 소비를 촉진하고 지역 쌀도 알리기 위한 행사가 울산시청에서 열렸습니다. 김익현 기자입니다.
시청 마당에서 화합의 쌀 만들기 행사가 한창입니다. 울산 118개 마을에서 생산한 쌀을 한 곳에 붓습니다. 울산 각 지역에서 생산한 쌀을 널리 알리고 울산의 화합을 기원하는 행사입니다.
우리 울산에는 쌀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산업의 쌀이 있고, 그다음 하나가 오늘처럼 이런 행사를 하는 울산 전 지역에서 생산되는 그런 쌀들을 모아서 화합을 하는.
이번 행사는 쌀 소비 촉진 운동의 일환이기도 합니다. 농협은 쌀 소비 촉진을 위해 각 직장에서 아침밥 먹기 운동, 대학가 1,000원의 아침밥 사업, 쌀 가공식품 소비 장려 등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모은 쌀은 각 구군별 한 곳의 방앗간에서 가공해 떡으로 만든 뒤 주요 기관에 배부할 예정입니다.
여러분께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만들어서 다 같이 쌀 소비의 중요성을 널리 알리고 보다 많은 분들이 쌀을 즐겨 찾을 수 있도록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 노력의 중심에 오늘 이 자리가 소중한 첫걸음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지난해 1인당 연간 쌀 소비량은 56.4kg으로 30년 전의 절반이자 역대 최소 수준. 하지만 고령화된 농촌에서 밭농사보다 기계화율이 높은 벼농사를 선호해 생산량은 크게 줄지 않는 상황에서 남는 쌀을 소비하기 위한 힘겨운 싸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